뭐, 여기다 살려주노.
쓰러짐, 쓰러짐.
또?
음.
견제 중.
두 명 있다.
벙커 위 두 명. 오케이.
하나. 쓰러짐, 쓰러짐, 쓰러짐. 하나 쓰러짐. 빨간색.
벙커 안에도 둘.
하나 제거, 하나 제거.
잠깐만, 잠깐만. 그 뒤에 해우소 쪽에 있어요, 해우소. 있었어? 로제 두 명.
아, 다른 애가 파이리.
거기 두 명, 거기 두 명, 여기 두 명.
나온다.
하나 필. 하나 필. 거기 하나 필. 빨, 라스트 하나 필.
여기 뛴다. 내 거 알아!
마무리 안 되면 나한테 줘.
나이스, 잡았어.
안 해.
나이스.
올라온다.
여기 있다, 여기 있다.
아, 여기다.
여기 바로 앞에. 어, 어그로 뺐어.
쓰러짐. 쓰러짐, 쓰러짐. 하나 더 있어, 하나 더 있어, 하나 더 있어.
하나 더 있어, 거기 저기 하나 더 있어.
너무 욕심내지 말고 와.
나, 나 죽었어, 이거. 터졌어, 이거. 정밀? 내 쪽에 정밀?
우리 쪽에서 거기 아예 안 보여.
아, 나는 이거 터졌어. 이게 너무 빨리 터졌어.
주황핑 쪽.
음, 그대로 있어. 하나는 누워있어. 얘 잡 없다. 걔 살리러 올 텐데? 대현이가 보일 거야?
하나, 피, 하나 잡았어.
마라 누핑이 잡았지.
응.
그 옆에 그 뭐냐, 그, 벨리칸 같은 애 있거든?
러치, 러치.
러치야?
아, 있다. 마라 있다.
어, 있어. 하나 더 있어.
둘 다 있다. 둘이다.
도와줘야 돼. 백업 가줘야 돼. 어, 맞네. 풀 잡았.
어, 돈.
아, 내 발 앞에! 뭐, 무장 발 앞에! 아, 씨발. 하나야, 하나. 파라 하나 보였어.
쓰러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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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쓰러짐.
어, 나 그냥 들어갈게요, 들어갈게요.
와, 안 돼! 씨.
피 없는 것 같은데? 압박했어.
어, 어디, 어디.
여기, 여기.
야, 와야 된다.
저거 싸운다.
저거라도 와야 된다.
저거, 저거 세려, 저거 세려.
걔 저거는 같이 있어. 저거 존나 때렸어. 저거 존나, 저거 존나 때렸어. 다 왔다.
나이스, 하나.
거기 있어, 거기 있어. 소우야, 여기.
왼쪽. 오른쪽 조심.
나이스.
아!